정말 훌륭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여러 가지 부족한 저를 대표로 이렇게 선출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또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아까 우리 희망연합, 희망민생, 국민연합 창당 취지문에서도 우리 안미진 발기인께서 힘차게 낭독해 주셨는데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어려운 정말 민생경제를 살리고 정치가 진정으로 국민을 배려하고 섬기는 그런 정치가 되도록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면서 저도 하나의 밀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가 정말 각 분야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미국에서 들려온 낭보를 들으셨죠? 다 아카데미에서 우리 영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하나도 아니고 작품상, 감독상 포함해서 4개나 이렇게 석권하는 사관왕 최초의 일이죠. 정말 우리 사회 각 분야에는 BTS가 또 전 세계 다니면서 전 세계 청년들의 열광적인 그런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도 느끼고 우리 사회는 정말 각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분야가 정치 분야입니다. 왜 우리나라는 다른 분야 다 발전하는데 정치가 이럴까요? 문재인 정부는 적폐청산이다 이러면서 이제 또 국정농단이다 이런 걸 딛고 촛불 혁명을 근거로 해서 이제 출범을 해서 많은 기대를 얻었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현 정부가 잘 돼야 우리나라도 잘 되기 때문에 표를 찍었든 안 됐든 모두 다 단합해서 이렇게 나라가 잘 되도록 이렇게 노력을 우리 국민들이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제 1년이면은 뭐 전 정권 탓도 할 수 있겠지만 올해 벌써 3년 차입니다. 3년 차 들어가면서 성적표는 어떨까요? 먼저 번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대통령께서 경제지표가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좀 약간 사실과 맞지 않는 것 같다. 지난해 경제성장률이 몇 퍼센트였는지 아세요? 2%입니다. 그것도 후반부에 재정자금을 엄청 쏟아부어가지고 가까스로 2% 턱걸이를 했거든요. 이게 최근 10년 동안의 최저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예를 들면 세계 경제가 어려워서 다른 나라들도 다 못하고 그러면 그거야 뭐 너무 어려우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OECD 나라랑 다른 나라랑 비교해도 좀 너무 저조해요.
그리고 최저임금제나 소득주도 성장이나 주 52시간 근로제, 이게 이론적으로는 맞는 방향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근로자들의 최저임금도 높여야 되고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 그리고 또 근로시간도 최장이잖아요. 이것도 줄여나가야 되고, 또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건 이론적으로 맞는 케인지안의 유효수요 이론이거든요. 소득이 있어야 소비도 하고 소비가 있어야 투자도 하고, 이래서 선순환해서 경제가 발전하다, 이런 이론인데, 정책을 하려면 현장 상황에 맞게 그리고 타이밍에 맞게 해야 정책 효과가 제대로 발휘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게 정책 효과가 당초 목표한 대로 발생하지가 않게 돼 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역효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최저임금이 높다 보니까 자영업자들, 예를 들면 24시간 고용도 어떡합니까? 알바하던 청년들 결국 이제 쫓겨나죠. 중소기업 자영업자들 임금이 높아지니까 이게 임금이 근로자 입장에서는 수입이지만 기업가 입장에서는 또 비용이거든요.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해고를 할 수밖에 없고, 그렇지 않으면 그 자영업 운영이 어렵고, 이런 참 취지는 좋지만 현실적인 이런 정책 설계나 이런 게 좀 안 맞았죠, 많이. 그리고 부동산, 강남 부동산 값 뛰는 거야 뭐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사실 이 민주정부에서 소득 수준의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오히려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 간의 격차가 줄어들어야 이게 맞는 방향인데, 오히려 이게 더 통계 수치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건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더 걱정되는 건 저겁니다. 우리 경제의 미래입니다. 아까 안미진 발기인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경제가 제대로 되려면 이제 경제에 들어가는 게 노동, 자본, 기술, 그리고 제도 혁신, 이런 게 모아져서 이제 생산성에 대해서 그날의 경제력 힘의 기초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5%, 4, 3, 2%대까지 떨어졌거든요. 이대로 가면 정말 1%, 0%로 들어가면 우리 경제 미래 너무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처진다는 얘기거든요. 실제로 노동 생산성 같은 경우 유럽 주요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반밖에 안 돼요. 일본한테도 너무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잠재 성장률, 우리나라의 기초 체력이거든요. 이걸 튼튼하게 해야 우리나라 경제 미래가 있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교육개혁도 하고 또 노동개혁도 하고 규제개혁도 해야 되는데, 이건 너무 복잡하고 힘든 일이거든요. 이런 거를 지금 안 하고 그냥 폭탄 돌리기 하듯이 미루고 있는 것도, 이것도 국가 미래를 위해서는 올바른 일이 아닙니다.
탈원전은 어떻습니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 에너지 95% 이상을 해외에서 수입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석유 수입하는 동남아나 이런 데 유사시에 중국이나 뭐 다른 나라로 가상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보급선 딱 막아버리면 우리나라 에너지 없어서 아수라장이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 자급률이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물론 이제 우리나라 그 원전의 안전성하고 기술력은 물론 세계 수준이죠. 그런데 이제 탈원전을 주장했던 부분들의 이유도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맞는 이유예요. 이게 이제 안전성 후쿠시마나 이런 데 원전 때문에 특히 안전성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무 그러신 점도 있고 또 폐기물 관리하는 것도 환경적으로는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주장도 나왔는데 우리나라는 원전 안전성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데 탈원전을 하다 보니까 이 관련 중소기업들 도산하고 우수인재들 다 빠져나가고 우리가 그동안 정말 애써서 만들어놨던 원전 생태계가 무너져가고 게 너무 아프고요. 이 원전은 사실 우리 국가 안보하고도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전을 안전성을 국민들께서 우려하시는 안전성을 강화하는 이중 삼중의 조치를 취하면서도 우리나라가 또 세계 최고의 기술이 핵융합 기술이 있거든요. 이거는 정말 인공태양 같은 건데 이거는 정말 환경 문제도 없고 안전성 문제도 없는데 세계에서 우리나라 최고 수준을 달리고 있어요. 이런 거는 오히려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전, 탈원전 이거는 국가 안보 측면에서도 그렇고 우리는 원전을 안 쓰면서 다른 나라에다 또 수출하려니까 이것도 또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탈원전 정책은 시급히 빨리 조정이 돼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지금 한전도 흑자였거든요. 계속. 근데 이거 탈원전 하면서부터 적자에 허덕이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적자에 허덕이면 어떻게 됩니까? 전기요금을 올려야 되잖아요. 그럼 전기요금 올리면 또 우리 서민들 전기요금 또 인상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다른 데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걸 빨리 시정이 돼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책하다가 뭐 사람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정책도 그렇고 100% 다 잘할 수 없거든요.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럼 잘못한 거 있으면 올바른 방향으로 고쳐나가면 되거든요. 뭐 잘못한 거 시정하는 게 창피하거나 부끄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걸 고치고 뭐 잘못했다 그런데 이렇게 바꿔나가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용기 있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경제 문제는 이렇다 하더라도 이 정치 문제는 정말 문제입니다. 제가 최근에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께서 깜짝깜짝 놀라시는데 사실 지금 집권 여당은 그 노래도 나오지만 정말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를 위해서 정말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는 스스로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인정해줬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이러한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검찰개혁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건 법치주의고 검찰개혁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역대 검찰들이 대부분 정치적으로 줄을 서거나 편파, 이런 정치 편파적인 이런 수사들을 하고 정치검사들이 그런 일도 있었고, 그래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하고 독립성이 굉장히 필요하고, 또 하나는 검찰이 수사 과정에서 그 인권유린 수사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검찰한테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자살한 사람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그 떡찰, 뭐 스폰서 검사, 그래가지고 뭐 상습적으로 이렇게 거의 뭐 일상화된 이런 부패 관행, 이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검찰개혁 꼭 필요한데, 그 검찰개혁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검찰의 중립성하고 독립성이거든요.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더라도 검찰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정권 눈치 안 보고 그렇게 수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 청와대 관련 하명수사나 감찰무마 이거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대통령께서는 검찰총장을 임명하시면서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수사를 조금 하는 과정에서 수사했던 검사들을 완전히 지방으로 다 좌천해버리는 그런 인사를 또 법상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하고 협의해서 하게 돼 있는데 그런 법정 규정도 안 지키고 하는, 이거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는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이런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더 답답한 것은 이분들이 지금 진영 정치에 여든 야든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정말 문제입니다. 진영 정치는 자기 쪽은 무조건 옳고 상대방은 적이고 자기 쪽이 잘못한 거는 또 막무가내로 강변을 하고, 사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우리 젊은 청년들하고 부모님들 가슴에 못을 박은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나는 부모가 정말 조국 장관 같이 그렇게 훌륭하지 못해서 애들한테 그렇게 해주지도 못하구나. 젊은 청년들은 왜 우리 부모는 이럴까, 이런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조국 그런 장관의 그런 행태를 보인 거를 정말 그렇죠. 특권 반칙 이런 거를 해놓고는 이 양반이 말로는 정말 정의, 공정 이런 거를 외쳐왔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이랬던 분이었거든요. 그런 분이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런데 그 후가 더 문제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있으면 잘못했다 이렇게 사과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무가내로 이 강변하는 거, 자기 진영에 있는 사람은 잘못 실수해도 무조건 옳다고 이렇게 강변하는 거, 이거는 합리적인 이성의 정치가 아니고 정말 야만적인 이런 비민주적인 이런 정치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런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진중권 교수 같은 경우 정의당에서 이걸 옹호하다가 이렇게 이거는 옳지 않은 일이다 하고 나와서 지금 막 저러고 있고, 참여연대도 굉장히 지지했던 단체인데 거기서조차도 나와서 이건 올바른 일이 아니다. 뭐 또 더불어민주당에서 금태섭 의원도 그랬죠. 이렇게 말했다가 아마 문자폭탄 받느라 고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정치 발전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참 잘 돼야 되는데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실망도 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야당들은 어떻습니까? 국정농단 사태 이후 사과하고 반성하고 책임지고 뼈를 깎는 혁신에서 국민들이 아 그래 이제 반성하고 있구나 잘하겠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니죠. 예. 참 야당들은 무슨 일만 생기면 무대뽀로 반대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수라 하는 사람들이 제일 지켜야 될 게 희생하고 헌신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전쟁이 일어나면 왕자들이 먼저 전쟁터에 나갑니다. 그래서 다치고 죽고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 그 보수한다는 분들 당에 더 많아요. 이게 안 되겠죠, 이러면. 그래서 지금 국민들은 참 답답하고 스트레스 쌓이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실책도 많이 해서 이거를 심판해서 올바르게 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고, 그렇다고 또 야당을 찍자 하니 야당도 그 모양이고, 그래서 노래 제목이 생각난다고 합니다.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어디를 하느냐. 그래서 어떤 분은 에이 차라리 투표 안 하겠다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에이 이럴 바에 차라리 뭐 누구를 찍겠다 뭐 우스꽝스러운 말로 그런 이런 참 슬픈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희망연합이 이러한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일을 시작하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 희망민생국민연합은 정말 국민만을 보면서 낡아빠진 이념 논쟁 이런 거 하지 말고 어려운 민생 경제를 살리는데 첫 번째 중요한 중점 두고 일을 하는 민생 경제정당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사회가 막 바뀌고 있거든요. 엄청 빠르게요. 4차 산업혁명 시대 빛의 속도로 바뀌고 있는데 또 우리의 희망인 젊은 청년들은 지금 좌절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면서도 젊은 청년들이 희망과 이런 걸 갖고 미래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중점을 두고 노력하는 이런 미래 혁신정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사회에 아직 그늘지고 어두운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우리 희망연합이 항상 같이 해서 따스한 손길을 내밀고 또 같이 그들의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주는 이런 따뜻한 문제 해결 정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특권과 반칙이 없는 이런 정말 사람 사는 세상 얘기도 있었지만 누구나가, 국민 누구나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사람 대접받는 그런 공정하고 정의로운 이런 나라, 그런 걸 만들기 위한 정당이 됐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너무 갈라져 있습니다. 지역, 이념, 진영, 또 세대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봉준호 감독이 그렇게 했을 때 얼마나 모든 국민이 다 좋아했습니까? 올림픽 월드컵 있을 때 우리 전 국민이 같이 하나가 돼서 응원하잖아요. 심지어 일본이 부품 소재 장비 이거 무역 이렇게 조치를 했을 때 우리 전 국민이 정말 이때는 다 같이 단합해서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다 단합하고 대기업 중소기업 학계 서울대 카이스트까지 다 단합해서 이거를 이겨내자 해가지고 지금 이겨내고 있잖아요. 우리 국민도 어려울 때 단합해서 잘하시는데 이 정치가 이렇게 꼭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국민통합정당, 100% 대한민국 국민통합정당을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추구하는 자유나 민주, 평등, 복지, 공동체, 그리고 국가안보, 경제성장 이런 게 뭐 어디 보수진영만 특허 전용물도 아니고 진보진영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우리 국민이 같이 추구해야 될 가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이 옛날에 이 자리가 어딥니까? 지금 그 아늑한 암흑 속에 쌓여있던 일제 식민지 시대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낙담하고 그런 분들도 있었지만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시잖아요. 이분은 자기 몸을 불살라서 폭탄을 갖고 홍구공원이죠. 일본 군국 핵심 육군 대장부터 시작해서 장성들 수 여러 명을 폭탄으로 일부에다 척결했던 그런 훌륭한 자기 목숨을 바쳐서 그런 독립운동을 했던 분을 기리기 위한 장소입니다. 우리도 어려울 때, 우리 국민들 어려울 때 한번 단합하면 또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려운 게 있더라도 단합해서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우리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정말 정치를 바로 세우고, 정치가 바로 서야, 왜냐하면 모든 중요한 결정을 결국은 정치권에서 내리거든요. 대통령이든 국회든. 그래서 이런 국가 운명을 결정하는 정치가 바로 서도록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 국민 입장에서 함께 같이 열심히 노력하고 정말 힘차게 진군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